대리모가 자신이 대리 출산한 자녀를 상대로 친생자 관계 존재 확인을 구하는 사건. 2022무 1만 5371 친생자 관계 존부 확인. 대리모가 C 부부와 대리모 계약을 통해 B를 임신 출산한 뒤 자신이 대리 출산한 자녀인 B를 상대로 친생자 관계 존재 확인을 청구한 사안임. 2심 법원은 대리모가 B를 출산하였음을 근거로 대리모와 B 사이의 친생자 관계 존재 확인 청구를 인용하였음. 그러나 대법원은 대리모 계약 자체나 대리모가 친모로서의 권리를 행사하지 않기로 하는 내용의 합의는 무효이고 자녀를 출산한 대리모가 자녀의 모이며 법률상 친자 관계의 진실한 혈연관계를 반영시키고자 하는 대리모의 의사는 원칙적으로 존중되어야 하는 것이지만 대리모가 B를 대리 출산한 사실을 악용하여 C 부부로부터 장기간에 걸쳐 거액의 돈을 받았고 B의 출생의 비밀을 일부 폭로하기도 한 사정 등을 고려할 때 2심 법원으로서는 대리모의 친생자 관계 존재 확인의 소가 자녀의 복리에 반하는 결과를 가져와 예외적으로 소권남용에 해당하는지를 심리하였어야 한다고 보아 이와 달리 판단한 2심 판결을 파기환송함.